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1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제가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보니까 마이크를 끄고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두 번째 하게 됐습니다. 방송 사고죠. 생방송 같았으면 사고가 났을 텐데요. 그래도 꾸준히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자연스럽고 부담도 좀 줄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동안에 이제 아침 메일을 보내거나 또는 이렇게 유튜브를 찍을 때 뭔가 굉장히 새로운 거, 아무도 모르고 나만 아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찾아서 말씀드려야겠다, 이런 그런 강박 같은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참 새롭고 재밌고 좋은데 또 그런 걸 찾아내면 이렇게 보석 찾는 것 같은 보물찾기 같은 느낌이 있어서 좋은데, 이제 들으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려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기초를 알고 그 다음에 그걸 충분히 안 다음에 이제 새로운 거를 들으면 재미가 있는데, 전혀 기초적인 내용을 잘 모르고 계시는데 거기서 이제 새로운 거를 알려드리면 제 마음속에는 기초적인 건 다 알고 계시겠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저께 장내 세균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기본적인 걸 좀 먼저 알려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거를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항산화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제 사실 항산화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한 10년 전쯤에 항산화제는 양날의 검이다. 우리 몸에 이제 노화를 막아줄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암 치료 효과를 좀 떨어뜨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 받으시거나 방사선 치료 받는 분들은 너무 항산화제 같은 거를 주사를 맞거나 많이 드시거나 하는 게 좀 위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암 환자들 치료 중에는 비타민 C 먹지 마라, 이런 거를 제가 많이 얘기를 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항산화제에는 좀 관심이 없어서 유튜브나 블로그에서도 거의 다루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제 항산화제가 우리 몸으로 직접 흡수돼서 우리 몸에 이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장 내에 있으면서 우리 몸으로 흡수는 안 되고 장내 환경을 이렇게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한다. 그런 걸 들으니까 상당히 일리가 있고, 또 이게 이제 주로 장내 세균을 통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 이게 참 좋은 토픽이다, 알려드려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장내 세균도 잘 모르시고 항산화제도 잘 모르시는 분한테 이렇게 새로운 것만 알려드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이제 항산화제의 일반적인 그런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항산화제란, 항이라는 거는 이제 안 한다는 이제 안티. 우리 몸이 이제 산화되는 거는 산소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산화시키는 산소를 활성산소라 그럽니다. 우리가 산소 호흡을 하다 보면 활성산소라는 게 이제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활성산소에 대항한다. 그래서 antioxidant라고 합니다. Oxidant는 산화제, 그 다음에 안티는 항이라는 뜻이죠. 대항한다. 이걸 중화시켜서 세포를 보호하는 물질이고, 이 활성산소가 그 세포 손상을 초래하기 때문에 이걸 중화시키게 되면 이제 그 세포 손상이 이제 적어지는 거죠. 그래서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또는 활성산소가 생겼을 때 그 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그 작용을 좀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통칭해서 항산화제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 몸 안에서 산소 호흡을 하다 보면 계속해서 그 활성산소라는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거하는 메커니즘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내인성이라고, 원래부터 우리 몸에 있는 거, 이제 제일 유명한 게 글루타티온입니다. 이거 이제 붙이시고 드시고 뭐 필름 형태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지금 팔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원래 가지고 있는 효소고요. 또 효소 중에 그 superoxide dismutase, 카탈라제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그 항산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밖에서 먹는 항산화제를 별로 신봉하지 않는 게 워낙 몸 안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특별히 더 보충을 해줄 필요가 없다. 이런 게 이제 저의 기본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많이들 드시죠. 그래서 외인성이란 건 밖에서 들어오는 항산화제인데 대표적인 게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중에는 A, C, E 이 세 가지가 이제 대표적인 항산화제라고 하고요. 그래서 비타민 A를 다른 말로 이제 카로티노이드라 그러거든요. 베타카로텐. 그래서 비타민 A, C, E가 외인성 항산화제고요. 네, 폴리페놀이라고 해서 이제 식물에 있는 여러 가지 항산화 성분들. 사실은 이게 그 다른 세균들로부터 식물을 보호하는 그런 물질들이거든요. 요즘에 이제 이게 그 항산화제로 작용할 때 주로 우리 장내 세균을 거친다 이런 내용이 있어서 그건 이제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산화제가 주는 주요 이점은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시키잖아요. 그래서 세포가 많이 망가지면 노화되는 거니까 노화를 방지하고, 또 이제 세포 손상되는 것 중에 면역세포가 손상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면역력도 강화한다 거고, 또 손상되는 세포 중에 제일 치명적인 게 어떻게 보면 혈관입니다. 그래서 혈관세포가 바로 이제 그 산소를 만나잖아요. 그 적혈구 안에 산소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활성산소에 의해서 제일 먼저 망가지는 게 혈관 내피세포이기 때문에 이제 항산화제가 이제 그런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면 혈관을 보호하는데, 혈관 중에 이제 중요한 혈관이 심장으로 가는 혈관하고 뇌로 가는 혈관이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잘 보호를 해주면은 이제 심혈관 건강이 개선된다. 그래서 이제 심근경색이라든지 뇌졸중 예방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활성산소에 의해서 세포가 완전히 죽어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반쯤 죽어서 애들이 좀 미쳐버리는 걸 돌연변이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게 암세포가 되기 때문에 이런 돌연변이를 억제해주면 암 예방도 된다, 그런 뜻이고요. 항산화제가 이제 풍부한 음식을 이제 보면, 요즘에 제가 이제 블루베리를 잘 먹거든요. 그래서 과일이나 야채가 몸에 좋은 거는 이 안에 있는 공통적인 섬유질 때문이다 이랬는데, 블루베리는 좀 먹어보니까 좀 다른 과일이랑 다르게 좀 몸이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나 봤더니 안토시아닌이라는 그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서 안토시아닌을 공부하다가 이제 제가 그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안토시아닌이 제가 그전에는 뭐 몸 안에 들어가도 큰 역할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안토시아닌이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장 속에서 장내 환경을 이렇게 항산화 환경으로 만들어줘서 장내 세균들을 잘 북돋아준다, 그런 작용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잘 먹고 있고요. 블루베리, 오렌지, 석류, 키위 이런 것들이 항산화제가 많고, 채소 중에서도 특히 이제 브로콜리 이런 것들 항암 성분으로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뭐 특별히 이것만이 이제 항암 성분은 아니다. 제가 뭐 모든 야채가 다 좋다 그랬는데, 특히 이렇게 폴리페놀들이 많은 그런 채소들은 그러니까 기본 섬유질 작용 더하기 그런 폴리페놀들이 또 장내 세균을 도와주는 그런 작용들이 있어서 더 이제 우리 몸에 좋다, 이런 건 이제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케일, 뭐 몸에 좋고 맛은 좀 없는 그런 채소들이 많고, 그다음에 아몬드, 해바라기 씨 같은 견과류, 씨앗에도 많고요. 기타로는 폴리페놀이 많은 것들이죠. 그래서 녹차, 다크 초콜릿, 올리브 오일. 그래서 제가 오늘 보면 이렇게 커피 대신에 차도 마시고요. 또 이제 다크 초콜릿도 이게 사실 좀 설탕이 많긴 한데 다크 초콜릿도 좀 사서 먹고 있고, 이거는 이제 버섯물인데요. 예, 이 안에도 이제 항산화 성분이 많다 그래갖고 버섯물도 먹고, 그래서 이제 꼭 항산화제가 몸 안으로 들어와서라기보다는 장내 세균을 좀 도와주기 위해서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제 생활 속에서 항산화제를 먹는 팁은 다양한 색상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해라. 그래서 사실 이게 색상 안에 폴리페놀이 들어있고 그 안에 이제 항산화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다양하게 먹으면 된다. 색깔 별로 생각하지 말고 또 다양하면서 많이 먹어야 된다. 그 이제 섬유질만 생각을 했던 거고요. 섬유질 더하기 그 안에 있는 폴리페놀들이 또 어떤 우리 특정한 장내 세균을 잘 키워주는 그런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좀 다양한 색상, 가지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 또 이게 열에 파괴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그 비타민 C나 이런 것들은. 그래서 고온에서 너무 조리하지 말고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라 하는 거고요. 커피 대신에 녹차나 허브티 이런 곳에 이제 폴리페놀이 많아서 이런 거 하루에 한두 잔 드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생활 속에서 항산화제를 많이 드시는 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그 항산화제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온 내용도 어떻게 보면 뭐 맞는 내용이겠지만 또 나중에 보면 이제 틀린 내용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대부분의 작용이 제가 보기엔 장내 세균을 통해서 항산화제들이 작용을 하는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인성 그 항산화제라는 건 그 내인성으로 하는 것들이야 어차피 우리 몸에 있는 것들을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거지만, 우리가 외인성 항산화제라는 거는 그 실험실 세포 안에서는 그런 작용을 할지 몰라도 실제로 우리가 그걸 먹었을 때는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기보다는 장내 환경을 그 항산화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게 더 큰 그런 작용일 거라는 게 앞으로 이제 교과서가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내용은 이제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좀 그 항산화제를 너무 좀 선입견을 가지고 좀 무시한 태도를 보인 것 같아가지고 좀 반성을 하면서 조금 이제 늦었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그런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좋은 저녁 되시고요. 저는 내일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